오늘은 이 차를 손을 좀 보려고 합니다. 지금 누적 키로수는 십일만 구천백육십오. 뭐 때문이냐면은 정차 시 아이들 상태에서 알피엠이 너무 낮아서 그런지 일단 원인은 그렇게 생각하는데 차가 너무 떨려요. 그래서 그 유선생님 그 검색해 보니까 그 아이에스씨 세척하면 된다 해서 그 작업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
오늘 작업은
앞에서 말한 대로 오늘은 엔에프 소나타 그 이천칠 년식인데 주행 키로수는 십일만 구천 킬로고요. 집사람 차인데 이 년 전에 십만 킬로에 가져왔습니다. 어, 오늘 그 아이에스씨 세척을 해보려고 하는데요. 아이에스씨 세척을 하기 위해서는 그 유선생님이 가르쳐주는 대로라면은 그 throttle body, throttle body를 탈거를 해야 된대요. 그 탈거를 해야만이 그 아이에스씨를 세척할 수 있는데, 저도 오늘 처음 해보는 거지만서도 일단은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어, 하다 보면 되겠죠. 저도 요즘 나이가 오십이 다 돼가지고, <laughs> 예, 아직 오십 아니지만 거의 뭐 한평생을 이렇게 살아보면서 이제 이제서야 내가 잘하는 게 어떤 그 능력이 있는지 재능이 있는지를 이제서야 좀 알아가는 것 같아요. 예. 학교 다닐 때, 학교 다닐 때 우리 그 뭐 중고등학교 때 그 있잖아요. 그 무슨 검사죠? 그 재능 검사라나 뭐라? 아, 하여튼 그 검사하면은 그 근래에 보니까 우리 아들도, 아들내미도 그, <laughs> 그걸 받은 결과지가 있던데, 그 예나 지금이야 그 바-, 바뀐 게 하나도 없더라고 보니까. 예. 제 경험상으로도 그 당시에 헷갈렸던 것이 다 잘한대. 뭐 못하는 게 없어. 만능 엔터테이너였어. 만능 엔터테이너. 정말로 이것도 잘하고 저것도 잘하고 뭐, 뭐 특별히 못하는 것 없이 두리두리 뭐 이런 그런 결과를 많이 받았었는데, 우리 아들내미도 그런 비슷한 결과가 있더라고요. <laughs> 하여튼 그때, 그때도 생각했지만서도 하여튼 뭐 제가 스스로 나는 도대체 특별하게 잘하는 게 뭐가 있을까라는 고민을 정말 많이 했거든요. 예, 그리고 근래까지도 내가 잘하는 게 뭔지 그렇게 정확하게 난 이걸 잘하는, 잘해라고 난 그렇게 말하는 수 있는 게 별로 없었어요, 솔직하게. 그런데 지금 와서 생각해 보니까 근래에 들어서 이제 좀 알게 된 것이, 어, 내가 이 자동차에 좀 소질이 있구나. 공구를 다루고 뭐 기계를 이해하는, 뭐 전문적으로, 전문적으로 배운 거나, 저도 이렇게 뭐, 뭐 정비를 배웠다거나 그런 거는 아니거든요. 그냥 제가 관심이 있고 지금까지 그냥 뭐 보고 듣고 한 것을 바탕으로 해서 그 유 선생님이 가르쳐 주는 대로 따라하는 겁니다. 제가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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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능력이 있어가지고 이걸 뭐 기능사 자격증이나 정비 자격증이나 뭐 있어서 하는 게 아닙니다. 그 순전히 야매라면 야매죠. 제 차만 하는 거죠. 그러니까 남의 차는 만질 수가 없죠, 제가. 예. 어떻든 자, 이걸 해보면서 아, 내가 이런데 재능이 있었나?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음, 재밌어요. 이 솔직하게 이것을 갖고 내가 돈벌이를 하고 밥벌이를 했다 그러면 또 사정이 달라졌을 수도 있겠지만, 순전히 그냥 제가 흥미로 재미로 그냥 하는 입장에서 재밌다는 생각이 듭니다. 예. 그럼 이렇게 그 이제 그 크리미, <laughs> 크리미를 가져와서 그 계기로 인해 가지고 유튜브라는 것도, 유튜브라는 것을 제가 이제 전, 전 영상 이제 한 몇 년 전에 찍었던 그 영상을 보면은 그, 그때도 뭐 처음 접해서, 처음 접해서 유튜브 제작을, 제작이라는 이제 동영상을 찍고 이 해보, 해, 하게 되었던 해가 한, 정확하게 이거 보면 알겠지만 한 사, 오 년 전일 거예요, 아마. 그때, 뭐 그때 이제 처음 이제 동영상을 이게 한번 만들어 봐야지 하고 이제 접하게 되, 그, 만들게 되었던 계기가 뭐냐 그러면은, 음, 유튜브라는 것이 정말로 이게 혁신이잖아요, 솔직하게. 개인 방송이라는 자체가 그 혁신에 가까운 거였는데, 그럼 나도 이제 그런 걸 한번 해볼까? 해봐야지. 뭐 이걸로 해가지고 내가 유명해지겠다 그런 것이 아니라 다룰 줄 알아야 되지 않을까? 뭐 그런 이제 마음으로 그 접근을 했었거든요. 뭐 그렇게 했다가 뭐 조금 만질 줄, 근데 정말 흉내만 낼 줄 아는, 지금처럼 이제, 예, 어떻든 흉내만 낼 줄 아는, 남들처럼 뭐 전문 지식을 가지고 뭐 전문, <laughs> 그 진짜 전문적으로 하는 그런 게 아니라, 아, 낯설지는 않고 그냥 나도 할 수 있어, 뭐 그 정도, 어, 네, 거부감을 느끼지 않을 정도, 그 정도에서 이제 그 했죠. 그러다가 한 몇 년 지나서 제가 크리미를 끌고 와서 이제 이 동영상을 찍, 다시 또 찍게 되고, 또 그러면서 차 뭐 복잡한 정비는 뭐 아니지만 뭐 유튜브에서 배워가지고 따라 할 정도로 이렇게 하면서 재밌어요. <laughs> 재밌어요. <laughs> 네. 아, 유튜브 영상을 만드는 것도 재밌고, 이렇게 말을 멘트를 남기는 것도 재밌고, 차를 분해 조립하는 것도 재밌고, 예, 재밌어요. <laughs> 여러분들도 한번 시도해 보십시오. 삼촌들 참, 제, 제가 지금 뭐, 그 시청하시는 분들을 이게, 이게 보니까 대부분 한 남성분이 거의 백 퍼센트고, 나이대가 사십, 오십 대, 예, 이십, 삼십 대는 거의 없고, 사십, 오십 대가 대부분인 것 같은데, 저도 뭐 사십 대고 이제 곧 오십 대가 될 건데, 삼촌들도 한번 해보십시오. 유튜브라는 걸 한번 해보십시오. 이거 재밌습니다, 이거.
이거 안 들어가면 공부 안 들어.
<laughs> 반응, 반응이 뭐, 뭐라 해야 되나, 제작을 해가지고 올렸을 때 반응이 정말 좋다. 아, 거기에 대한 성취감. 아직까지 악플은 내가 안 받아봐서 잘 모르겠는데, 악플을 받으면 그냥 나이가 있어가지고 뭐 그럴 때면 크게 상처를 받겠습니까만은 <laughs> 어쨌든 재밌어요. 반응을 보는 것도 재밌고, 꼭, 어, 뭐 일단 시험 쳐놓고 성적 기다리는 기분? 예. 그래서 그 반응이 좋으면 이제 성적을 잘 받, 잘 받아서 기분 좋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거. 그리고 또 그 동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이제 고민하고 또 이렇게 하여튼 그 과정이 있잖아요.
십삼 밀리미터.
그 과정도 정말 재밌어요. 그 자체가. 예.
이거 뭐 BMW 더 풀기 힘들어.
이 영상을 보시는 진짜 우리 삼촌들도 진짜 뭐 크게 돈 드는 것도 아니거든요. 휴대폰으로 촬영하는데 저는 뭐 욕심을 내면 또 뭐 어떤, 어떤 촬영을 하냐에 따라서 돈이 많이 들 수도 있겠지만, 그러니까 소소하게 한다면은 그렇게, 그렇게 또 돈도 다른 취미에 대해서 그렇게 많이 드는 것 같지도 않아요. 예. 한번 해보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.
그렇죠.
예. 그리고 또 궁금한 거 있잖아요. 우리 차. 차를 이제, 이제 해보면서 제가 지금 이제 집사람 저 이 소나타, 엔에프 소나타를 지금 그 집사님이 몰고 있고, 그 제가 지금 이제 그 크리미 BMW 오이팔아이 이천십일 년 사월식 이제 그걸 가지고 있는데, <clears throat> 두 차의 뭐 급이 완전히 틀리니까 비교 대상은 안 되죠, 당연히. 예. 현대차, 뭐 저는 이제 이 승차감이나, 어, 승차감이나 뭐 차급에 대한 뭐 그런 거 있잖아요.
보내세요. 이 케이블, 이 케이블 해야 돼. 어떻게 되네.
그런 것을 이제 오늘 말해 보려는 게 아니고, 그냥 뭐 가벼운 그 잡담으로 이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 크리미를 가져와 가지고, 어, 누유가 있었잖아요. 누유 누수. 뭐, 그리고 또 뭐 다른 소모품 같은 거 있었죠. 뭐 부싱 같은 거 뭐 어느 차나 다 갈아야 되는 거고. 근데 누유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까지 국산차 타면서 누유 누수를 겪었던 기억은 잘 없거든요. 근데 이 지금 그 어쨌든 이 크리미는 그 보증보험을 받았던 그 이유가 앞에 라디에이터, 라디에이터에서 누수, 라디에이터가 터진 거죠. 그러니까. 어, 그리고 또 그 크랭크, 후측 크랭크, 그, 그 retainer 그, 그 있거든요. 베어링, 베어링이 아니고 뭐 하여튼 그 감싸주는 고무 실 같은 하여튼 그런 건데, retainer 거기에 노화가 됨으로써 이제 그, 그 사이로 이제 엔진 오일이 새어 나오는 그런 현상 때문에 갈았는데, 어쨌든 그 BMW 벤, 벤츠도 뭐 그런 증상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예. 제가 벤, 벤, 벤츠도 한번 가져오고 싶은데 진짜 어제 그 말 꺼냈다가 혼났습니다만, 그래서 하던 얘기 계속 하자면은 어, 그 국산차에서는 제가 이 집사람차도 이거 그렇지만 저도 오래된 차도 많이 타봤거든요. 그 앞에 보냈던 저 쩡파리 테라칸 그것도 이천사 년식 그 이십사만 킬로였나? 예. 그 정도 탔었는데 그렇게 오랜 차, 오래된 차들도 누유 누수는 없었거든요. 예. 누유 누수는 없었어요. 아, 아마 쩡파리 같은 경우는 살짝 비치는 정도는 있었다. 살짝 비치는 정도. 근데 뭐 수리를 해야 될 그 정도는 아니었어요. 근데 이 벤츠, 아, BMW, 이 BMW 이 독일차 같은 경우는 누유 누수가 흔하고 뭐 그런 것들이 보면은, 그리고 또 이거 특히 이거 보십시오. 그 뭐냐, 버튼 까짐 현상 있잖아요. 이런 거 보면은 부품의, 아니, 내구성이라든가 그런 것들은 우리 국산차가 더 좋은 건가 싶기도 하고, 하여튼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예. 우리는 버튼 같은 거 까지고 막 그래 된 거나 본, 본 적이 없거든. 또 누유누수도 솔직히 본 적 없었고. 예. 내가 뭐 차를 잘 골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지금 이 소나타, 아니, 소나타 이것도 누유누수 없어요. 깨끗해. 먼지만 좀 쌓여서 그렇지. 그리고 외관이 좀 낡았고 도색이 솔직히 안 좋거든요. 현대차가 원래 도색이 별로 안, 좋, 안, 좋, 안 좋다는 말이 많잖아요. 예. 그 외에는 뭐 내가 볼 때는 지금 십일만 얼마, 얼마였더라? 예. 하여튼 그런데 십일만 좀 넘은, 좀 넘었는데 관리만 잘하면 이것도 뭐 한 이십만 원 끄떡 없이 탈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. 근데 그렇게 보면은 국산차가 그것도 나쁜 건 아니다. 좋다. 예. 정말로 어, 우리가 정말 현대의 뭐 가치, 같이 추구하는 바인지 모르겠지만 이게 트렌, 트렌드가 아니고 뭐라 해야 되나? 추구하는 가치라 해야 되나? 하여튼 현대, 현대는 생활 범위 안에서 소소하게, 어, 큰 돈 안 들이고 탈 수 있는 무난한 차. 그게 정말 적합한 것 같아. 비엠더블유는 운전의 즐거움, driving fun. 그 말도 <laughs> 거기에 적합한 차 같기도 하고 맞아요. 예. 이 비엠더블유는 한 두 달 넘게 이제 좀 몰아보면서 느낀 거는 이거는 운전수 기사를 위한 차 같아요, 진짜. 운전이 재밌고 즐거운 게 즐거워요, 정말로. 또 밟고 싶고, 아, 이렇게 막 억수로 급하게 막 위험하게 칼치기 하고 그런 건 아니지만 제가 뭐 그렇게 하진 않는, 그 운전 습관이 그런 사람이 아닌데, 어떻든 이 추구하는 가치가 BMW는 그 driving fun이라는 가치에 부합한 것 같고, 현대의 가치는, 현대기아의 가치는 서민들이 무난하게 탈 수 있는, 고장도 잘 안 나고 고장나도 큰 돈 안 들이고 무난한 차, 그런 트렌드에 맞는 것 같아요. 그게 맞는지 모르겠지만, 어, 내가 보기엔 느껴요. 지금 뭐 이제 프리미엄 차로 이제 제네시스급들이 나오는데, 제네시스급들도 제가 제네시스 봐도 그게 크게 고장도 없는 것 같더라고. 사사한 뭐 조금 조금의 뭐 보면은 결함 같은 건 있다고 하지만, 뭐 어느 차나 다 그 어느 정도나 뭐 어느, 어느 회사 차도 차는 차마다 다 조금 조금씩의 결함은 있, 있거든요. 근데 뭐 심각한 결함은 현대기아는 없는 것 같은데, 몰라. 심각한 뭐 차 뭐 급발진이나 뭐 그런 것들은 밝혀, 아니 이건 참 일하면 진짜 너무 너무 나가는 것 같은데 <laughs> 뭐 그런 거 외에는 정말로 소소하게 정말 정상 범위 안에서 타면서 이제 생기는 문제들 있잖아요. 예. 크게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BMW는 누유 누수가 뭐 십만도 안 되었는데 나온다? 그런 거 보면은 모르겠어요. 전 차주가 그렇게 막 밟고 다녔다는 소리는 들은 적도 없고 뭐 알 수도 없, 없으니까 제가 이제 한 십만 킬로 타보면서 이제 그 결과를 봐야 되겠죠. 예, 그렇습니다. 어떻든 국산차도 좋다. 어. 국산차도 좋다. 그리고 BMW 벤츠도 탈만하다. 어. 음, 능력되면 어, 새 차 타고 싶죠, 당연히. 예, 새 차도 한번 타보고 싶어요, 진짜로. 지금 나오는 차가 얼마나 좋은지 몸으로 한번 체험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. 예. 뭐 기회가 되면은 뭐 한번 탈 수 있는 기회가 오겠죠. <laughs> 예. 이렇게 지금 자가정비 하고 있는데, 와, 지금 시간이 지금 이십 분 정도 돼 있잖아요. <laughs> 실제로 이게 원본이 한 네 시간이 넘는 겁니다. 간단한 거라 해서 시작을 했는데 항상 뭐 그렇지만 뜯다 보면은, 뜯다 보면은, 어, 돌발상황 변수가 참 많아요. 제일 이제 걸리는 것들이 공구에, 공구가 완벽하게 갖추어지지 않으니까 공구의 한계, 거기서 제일 그런데, 지금도 여기 전동 드라이버 있잖아요. 저게 안 들어가 가지고 거의 지금 오른쪽 이쪽 편에 배터리하고 저 배터리 받침대 또 뭐고 에어클리너 이쪽 편에, 처음에는 그쪽에는 그쪽까지는 뜯을 계획이 아니었는데 뜯다 보니까 다 뜯어버렸어요. <laughs> 차를 거의 반 정도는 드러낸 것 같아요. 예.
<laughs> 그래서 또, 또, 아, 저, 제가 소켓이 있는데 소켓이 그 십이각 소켓이거든요. 그게 또 이게 우리는 보통 우리 차는 우리 국내 국산차들은 육각 볼트 쓰잖아요. 그 십이각, 십이각이 육각에 이게 안 맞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맞는, 맞, 맞는 것도 있고 안 맞는 것도 있고 같은 인치인데도. 그래서 <laughs> 또 하나 시켰습니다. 육각으로. 예, 복사를 하나 또 시켰습니다. 이게 하다 보니까 공구 욕심이 엄청나게 많이 생깁니다, 보면은. 왜냐하면 공구가 얼마나 좋으냐에 따라서 작업성이나 작업 진행 속도 뭐 엄청나게 차이가 나니까. 그리고 또 몸의 피로도, 피로도도 차이가 나고. 하면서 나 또 느낀 거는, 느낀 거는, 어, 정비사님 카센터에 돈 갖다 주는 거 절대로 <laughs> 아까워하지 않겠습니다. 이제 <laughs> 항상 감사하고 고맙습니다. 아, 해보니까 아유, 저분, 그분들 정말로 그 공임 받는 거 많이 받는 거 아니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하면 할수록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예. 또, 또, 또 자가정비도 재밌어. 예, 재밌어요. 예. 어, 또 이렇게 이제 열심히 해가지고 <laughs> 이제, 이제 조립을 다 했는데, 예. <laughs> 예, 조립을 다 했고 했습니다. 예, 어떻든. 어, 힘들었어요. 예. 어, 한, 할 때마다 뭐, 처음 시작할 때는 참 재밌게 기대감으로, 어, 이렇게 도전을 하는데, 하다 보면은, 아, 내가 왜 하필 이랬을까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. <laughs> 그래도 꼭 참고 그 어차피 벌려놨으니까 마무리를 지어야 된다 아닙니까? 예. 마무리를 짓고 나면은 또 한편은 뿌듯해요. <laughs> 그런데 안타깝게도 지금 하는 이 작업의 성과가 성공일까요? 실패일까요? 예, 실패로 끝났습니다. <laughs> 증상이 조금은 좋아졌는데 완전히 그 좋아지지는 않, 않더라고요. 그래서 또 우리 유 선생님한테 물어보니까 이번에는 그 airflow 센서라고 있는데, 그 이제 그 airflow 센서는 이제 그 뭐고 공기의 양이 있지 않습니까? 그 흡기, 흡기 쪽에서 이제 들어오는 에어클리너를 통해 가지고 흡기 들어오는 그 공기 그 양을 센서 체크하는 이제 센서가 있는데, 그 센서를 이제 세척을 하면은 그 새거 살려니까 비싸더라고요. 한 육, 칠만 원 하던데. <laughs> 새거 바꾸면 제일 좋은데 그 정도는 뭐 하다가 안 되면은 마지막 수단으로 해보려고 이제 놔놓고, 그, 그 센서를 세척을 하면은 그 좋아진다는 그 정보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다음 주에는 그 다시 한번 뜯어야 될 것 같아. 요거는 그래도 뜯기가 좀 편할 것 같은데 모르죠 또. <laughs> 하다 보면 또 어떻게 될 수 될지 알 수가 없어, 이거는 진짜로. <laughs> 예, 일단은 그 주말에 다시 한번 그 뜯어가지고 그것을 세척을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뭐 <laughs> 네 시간 동안 뭐 공부했다 생각해야죠 뭐. 예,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성과는 나름대로 있었어요 또. 예, 나중에 또 그 다른 뭐 그림이나 다시 또 뭐 다른 부분이 소나타 다른 부분을 수리하게 될 때 또 좋은 경험이 되겠지요. 뭐 그렇게 해서 뭐 인생이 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맞죠? <laughs> 예, 이상 고맙습니다. 온도가 좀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. 일단 시동 걸렸어. 오케이. 오늘 여기까지. 결론은 엔에프가 BMW보다 더 어렵다. 아, 빨리 이제 장 보러 가야 되겠어요. 집사람 난리다.